알로하! 로그인 광진의 광진 SNS 기자 인싸 한량 조아름입니다. 저는 인싸 한량이지만 광진구에서 SNS 기자단으로 활동하는 반전 매력을 갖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광진 구민들의 사랑방인 문화센터, 인싸용어로 문센 취재 기사를 올리겠습니다. 한량은 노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와중에도 광진문화원에서 교양미를 보충하고 있는데요. 그럼 제가 취재한 광진문화원으로 고고고! 광진문화원은 강변역 일 번 출구에서 불과 오 분 거리 테크노마트 옆에 있습니다. 접근성 좋죠? 어리버리한 한량도 쉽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 수강할 수 있는 강좌가 삼백여 개나 있답니다. 요리, 회화, 연주, 외국어, 운동 등이 있는데요. 연령대가 다양하지만 육십 대가 많아 양재, 한복, 노래교실이 인기가 많다 하네요. 강좌는 봄, 여름, 가을, 겨울 각 삼 개월 단위로 운영됩니다. 각 학기 전달 중순부터 접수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 유월, 팔월 여름학기에 등록하려면 오월 중순부터 광진문화원 홈페이지나 방문 접수로 가능합니다. 광진문화원 김용건 국장님께서 다짜고짜 찾아간 광진구 SNS 기자의 기자 정신에 당황하셨으나 흔쾌히 인터뷰에 응해주셨는데요. 올해는 가정주부 외에 다양한 계층의 접근성을 높이고자 야간과 주말 강좌를 이십 퍼센트가량으로 늘렸다 합니다. 저렴하고 질 높은 문화 강좌를 직장인이나 학생들도 많이 들을 수 있겠네요. 공연, 악기 강좌 수강생들은 자체 동아리도 조직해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데요. 매년 십일월에는 그동안 배운 걸 뽐내는 발표회도 있다네요. 이천십팔 년 발표회 사진을 보니 고품격 공연 포스가 뿜뿜하죠? 뿜뿜! 저는 여기서 봄철 별식 요리, 베이커리, 영어 글쓰기, 필라테스 총 네 과목을 듣고 있습니다. 하도 자주 출몰하여 곧 문화원 셀럽으로 등극할 것 같네요. 특히 요리와 베이커리 강좌는 직접 만든 음식을 도란도란 먹는 게 꿀잼이죠. 아, 시집가도 되겠다고 다들 극찬하는데 내 반쪽은 어디 있는 건지, 태어는 난 건지! 그만큼 신뢰 아이콘 한량이 강추합니다. 삼 개월 구만 원 내고 이만한 강좌 어디서 못 듣거든요. 참고로 실습 강좌는 재료비, 교재비가 별도입니다. 강사들도 관련 자격과 이력을 갖춘 검증받은 분들입니다. 전 특히 베이커리, 영어 글쓰기 선생님과 친한데 제가 협회 실력자이고 대기업의 영어 강의 출강하시는 분이에요. 꿀잼은 수업 후 열댓 명씩 근처에서 차 마시며 광진구 인싸가 되는 것입니다. 엄마들은 아이들 수업 동안 그렇게 친해지시더라고요. 동네 친구 만들고 싶은 분들 들어와 들어와!
연회원으로 등록하면 여러 강좌를 들을 때 저렴하고요. 주차는 자체 주차장도 있지만 협소해서 옆 테크노마트에 하면 한 시간 무료라니 참고하세요. 마지막으로 김용건 사무국장님 한마디.
광진문화원이 올해 이십삼 년 차인데 아직 많은 주민들이 모르는 것 같아 아쉽습니다. 좋은 프로그램으로 꽉 찬 광진구 사랑방으로 만들 테니 많이 와주십시오.
지금까지 광진 로그인의 광진 SNS 기자 인싸 한량 조아름의 광진문화원 소개였습니다. 날카로운 취재에 협조해주신 광진문화원 내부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교양 있는 광진구 함께 만들어가요.